가까운 사람과 돈 거래하지 말라. 돈 잃고 사람 잃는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사실 급하다라고 말할 때 거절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 제가 아는 분이 후배가 급하다라고 하여서 다른 사람의 사채를 빌려주었습니다. 아, 처음에 몇 번은 이자를 잘 갚더니 나중에는 뜸해지고 나서 비제이알 배째라. <laughs> 어, 이분 말씀이 정말 어려우면 이해할 수 있는데 딸을 어학연수를 보내기도 하고 시집갈 때 혼수도 장만하는 것, 자기가 쓸 것은 다 쓰는 모습을 보면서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 마음 가운데 이렇게 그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동안에 그 이자는 다 이분의 몫이 되었습니다. 하도 억울해서 이분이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아, 그리고 자기의 그 내면 깊숙한 마음의 생각을 찾아봅니다. 나를 괴롭히고 있는 이 문제가 도대체 무엇일까? 아, 그렇구나. 두려움이구나. 두려움. 그 돈이 사실 억울하기는 해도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닌데 그것으로 인해서 관계도 깨지고 돈 때문에 화병까지도 나는 그런 악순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었음을 믿고 선포합니다. 이제부터 후배의 일은 나의 일이 아니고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 토스해드립니다. 그 후에 이 마음이 다 평안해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이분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에 위로를 받습니다. 그렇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내가 기억해야 되겠다. 주님의 그 사랑, 내가 죽어야지 사는 것이고, 내가 포기해야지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용서해야지 용서를 받을 수 있구나. 그래, 용서하는 사람은 발을 뻗고 잔다. 내가 그 후배에게 그 돈을 주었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니 마음이 더 편해지셨다라고 합니다. 자, 오랜 채증과도 같았는데 이분이 생명일기를 쓰면서 마음의 평안을 찾았습니다. 아, 그리고 사 번 후배를 긍휼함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그 후배를 생각하면서 발견한 것이 그 후배의 사업이 점점 기울어 가더라. 집도 넘어가고 건강의 문제, 부부 사이에도 문제가 발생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이번에 발견한 건데요. 크리스찬에게는 바른 경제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재정을 투명하게 사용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 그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돈을 빌리면 그 돈을 갚는 게 최우선인데 이 사람은 언제든지 자기가 쓸 것을 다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처리합니다. 아, 아 그러네요. 돈의 우선순위가 바르지 않을 때 이런 일이 발생하는구나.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재정 지출의 우선순위가 어딥니까? 주님, 가족, 그리고 다음이 자신입니다. 이것이 거꾸로 되어서 자기 자신의 것부터 먼저 챙긴다. 이러면 재정의 곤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정 지출의 우선순위는 어떻습니까? 아침에 빚을 지고 일어난 것보다 저녁을 굶은 채로 침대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우리 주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이 후배와 같이 시간과 재물을 절망으로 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분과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해도 감사와 기쁨을 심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어떤 결과가 찾아오겠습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질서대로 흐르고 있는데 당연 시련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배경이 저희 동네에 있는 낮은 포천의 영상인데 흐르는 물이 깨끗한 것은 뒤에 다른 것을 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안주하지 않고 흘러 흘러 더 넓은 곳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이분과의 나눔을 통하여서 흐르는 물처럼 자취를 남기지 않는 깨끗한 삶을 살기를 소망해 봅니다.